짠! 여러분 너무 귀엽죠? <laughs> 지금 이 차를 보러 왔거든요. 김 피디가 정말 중고 카운티도 오토 아니면 운전을 못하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보러 왔는데, 아, 삼십구 인승 어린이 오토매틱. 귀엽죠? 이 동글동글한 눈. 제가 메이크업하면 좀 이런 눈 되지 않나요? <laughs> 어찌됐건 눈은 좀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원래 벙어리가 근데 뭐라도 되니까
여기에 이렇게 침대가 생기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싱크대가 생기고 화장실 생기고 이렇게 하는 건데, 카운티를 사서 캠핑카로 바꿔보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 조금 잘 모르겠어요.
어, 오랜만에 오토는 몰아니까 하부가 가지고 둘이 같이 타지. 맞아.
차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아따 뜨겁다.
그런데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요.
네.
원래 이런 카운티는 앞에 조수석에 에어백 같은 거 없는가 봐요?
네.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
아, 나중에 뭐 달 수도 없죠.
운전석에는 있고?
싸제로 뭐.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아,
운전석에는 있고요?
운전도 없어요.
없어요?
네.
아니, 원래 에어백이 안 나와요.
부드럽게 올라가야 돼요. 끝까지.
예.
천천히 하면 끝까지 부드럽게 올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엔진 떨림. 이 공회전 시에 엔진 떨림 보면 그건 엔진 밈이나 뭐 미션 마운트 이런 거 바꿔야 되는 거고.
와, 나 버스 이런 거 처음 보네.
그래서 캠핑카 만들 때 얘를 무조건 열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네.
정비할 수 있게. 그래서 화장실이 잘린 거예요.
예.
어, 어.
기역자로 얘를 이렇게 열어야 되기 때문에.
요 안으로 화장실이 들어가는구나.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요.
어, 웬일이야. 연기가 막 나는데?
매매상 와서는 제일 먼저 보는 게 차 밑바닥 봐요.
그
이런 거 다 괜찮은
아니요.
부식이나 뭐 이런 거.
건가?
밑에가 떨어져 있나 안 떨어져 있나.
아, 누유 같은 거요?
예, 카운티 정말 엔진은 정말 내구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카운티 엔진 강한 건 알고 있었는데, 근데 나는 이제 이렇게 이걸 보니까 생각보다 애가 너무 상태가 메롱이네.
음.
과연 이 어린이 버스가 저희의 집이 될 수 있을까요? <laughs> 좀 앞이 좀 깜깜하긴 한데 대표님 믿고 하면 뭐 되긴 하겠지만, 저는 이 상태를 보니까 오히려 조금 이게 과연 진짜 나의 집이 될 수 있는지 걱정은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보면 알아 자기가?
어, 녹이 안 슬어 있잖아.
지금 보면 깨끗해, 허브가.
괜찮은 것 같아.
막 녹이 쓴 데가 심하지 않고 저쪽 안에 보면 판스프링도 있는데 이 정도 깨끗하고.
지금 시험 운전 해보고 있어요. 캠핑카 BSRV 대표님이 운전해 주시고 김 피디 여기 타 있고요. 김 피디가 아유 굳이 오토를 굳이 오토 아니면 운전을 못하겠다고. 여러분 제가 김 피디 때문에 진짜 미치겠습니다.
카운티의 럭셔리 하면 오토지.
그래서 지금 오토 차량으로 구하고 있는데 시승해서 가볼게요. 이 수많은 버스들 중에 과연 우리 집이 있을까요? 김 피디야, 아주 심란해 죽겠다. 김 피디, 시동 걸어. 더워.
또다시 만난 노란 카운티 버스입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지영. <laughs> 알고 봤더니 영지 어린이집이었더라고요, 이 버스가. 거꾸로 보고 지영 제 이름이 붙어 있어서 너무너무 놀랐다는 사실. 우리 스타일로다가 이 아이 도장을 할 거예요. 예쁘게. 어떻게 변신을 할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중간 점검하러 왔습니다. 예뻐진 것 같죠? 되게 세련돼졌어. 그쵸 여러분? 색깔 괜찮죠? 현대 카운티입니다. 어떻게 나 마음에 드는 것 같아. <laughs>
어, 이만큼 커지는구나.
요거는 좀 눌려서 그러는데 하여튼 크기가 차이가 나요.
네, 아, 네네네.
김 피디가 열심히 타이어 교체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잘할 수 있을지. 감당이 안 되나 봐. 타이어 무게조차도 못해. <laughs>
밑에 중심을 맞추셔야 돼요. 이런 상태에서 어, 그렇죠.
음, 됐다.
당기셔.
네.
오, 오, 그렇죠.
밀면 돼요. 그 상태로 쭉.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쭉, 쭉, 쭉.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쭉, 쭉.
이러고 발로 걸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발로 걸고,
걸고 한번 또 걸쳐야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밀착된 거 얘기.
네.
하시고, 이거 너트로 위에 조이시고,
몇 번 더 해보면 하겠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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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laughs> 김 피디는 과연 타이어를 <laughs> 달 수 있을
요거잖아요.
네, 맞아요.
것인가? 그냥 제자리에 있는데 자기 안 들어가고?
이거를 돌리실 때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돌리세요.
네. 아, 이렇게.
아,
그럼 이거 밀착이 딱 돼요.
아. 아.
아.
좀 몸이랑 타이어랑 가까워. 예. 이거를 조금 짧, 짧게 잡으세요. 네. 다리 대고 오케이.
오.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그리고 다리 대시고 위에 어, 옆 맞추시고.
여기 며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알바하면서? 조수석 의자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운전석 좌석도 사라지겠네요. 아, 조수석이라고 하면 안 된다더라. 동승좌석이라고 해야 된대요.
안녕하세요. 퀵 오신 거죠?
드디어 배달이 왔습니다. 짜잔! 여기는 비에스알브이고요. 저희가 이걸 주문했습니다. 어? 이거는 서비스네. 따라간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작업해야 될 할당량이 이만큼 아직 한 박스 두 박스 남았고 저기에도 있지롱. 난 오늘 죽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깨끗한 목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라면 몸이 으스러질 때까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마어마하죠? 아, 김피디는 도대체 이걸 또 왜 발견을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사서 고생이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미국 여행할 때 캠핑카 생활을 좀 해봤잖아요. 촬영할 때 보니까 잡음도 많이 들리고 되게 소음 심하더라고. 돌아와가지고 편집하는데 편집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 소음들 때문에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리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김 피디가 방법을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 이게
이게 지금 부틸 매트라고 하는 건데요. 방진과 진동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방음 효과가 있는 매트예요.
이것도 내돈내산이고 뭐 협찬이나 광고 아니니까 이게 얼마만큼 효능이 있는지 저희도 <laughs> 아직은 몰라요.
네.
하지만 좋다고 하니까 김 피디가 이걸 주문을 해봤고요. 사실 비에스알브이에서는 이런 작업을 해주시진 않으세요. 캠핑카 이 실내의 모든 걸 제거한 상태에서 가장 기본으로 저희가 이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라고 양해를 구해서 직접 오늘 작업을 하러 왔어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매트도 지금 두 가지 종류예요. 하나는 오리지널 제품이어서 요거는 벽면 쪽으로 위주로 들어갈 거고요.
이 얇은 거.
요게 지금 튠 익스트림 제품이라고 해서 얘는 지금 폼 매트가 깔려있는 제품이야.
이거 좀 더 두껍지? 자, 작업해볼까 이제? 자, 오늘 저의 첫 작업은 여기에 붙어있는 얘네들을 떼어내는 거예요. 사장님, 오늘 일당은 얼마인가요?
오늘 삼만 원이요.
아, 일당 삼만 원어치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거를 먼저 뜯어내고 이 빈 공간마다 붙일 거예요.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네. 이게 눈에 들어갈까 봐.
한 개요. 이렇게 해서 누른 거라고.
요거 봐, 여기도 울고.
그러니까 이걸 다 문지르는 거야. 너무 불편한데?
어느 세월에 할까요? 열심히 하면 돼. 뭐든 열심히 하면 다 끝은 있는 거야. 화이팅! 작업 중에 제일 어렵다는 침낭 작업이네.
뭐가 나간다.
팀장님, 일단 좀 올려주셔야겠는데요. 이 소리가 아닙니다. 바로 이 소리죠. <laughs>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laughs> 어, 그치.
여러분 어때요? 그쵸? 아, 뭐.
이게 근데 오리지널이어서 이 정도지 아까 익스트림 폼 있는 건 더 소리가 줄어든다고.
아, 여기 위쪽은 조금 얇은 걸로 저희가 붙이고 있고, 두꺼운 건 저희가 운전석하고 동승자석 안, 그 사이에 있는 엔진룸 이런 데다 붙일 거거든요.
어. 앞쪽으로. 음.
근데 목이 떨어져 나갈 것 같긴 하지만 확실히 소리가 달라서 여러분 저는 만족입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도 만족하시지 않아요? 이거 봐.
음, 달라.
확실히 소리가 둔탁하잖아.
음, 음.
아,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음.
저는 오늘 이거 붙이고 몸탈 날 예정입니다. 오늘도 김 피디는 비에스알브이로 출근을 했다. 뭔 작업을 또 하겠다고 이렇게 왔는지. 취직하셔야겠어요. 김 피디님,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매일매일 비에스알브이로 출근을 하세요?
<laughs> 네. 아, 이건 차가 아닙니다.
이건 뭐예요?
우리가 살 집이라고 생각하고.
맞아. 사실 이건 우리의 첫 자가 집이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쓸데없는 작업같이 보이겠지만, 어? 집 갈 때 원래 그 기초공사 잘 해야 되는 거 알지?
맞아. 하긴 그래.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하긴 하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요, 여러분. 저희 이 캠핑카에 들어갈 싱크대인데 이게 스테인레스잖아요. 물을 틀어놓으면 물이 똑똑똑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니까 그것도 좀 조용하게 잡아본다고 여기에다가 방음지를 붙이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진짜? 이것도 지금 한 겹이 붙어져 있는데 스테인리스 밑에 여기 왜 이걸 한 겹을 더 붙인 거야?
어, 이것도 뭐 붙여져 있어. 다르죠?
아휴, 열심히 하세요.
달라요.
보다 못한 대표님도 붙었다.
아, 대박 사건. 대표님 너무 예뻐요. 서랍장 한번 열어주세요. 어, 저거 손잡이 안 나온 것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 여러분 저기 창문 있는 데서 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대표님 준비되셨나요? 레디 액션! 짜자자잔! 짜잔! 여러분, 저기에서 저희 텔레비전이 나옵니다. 이게 뭐야, 꿈이야 생시야. 아, 너무 좋아요. 대박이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창문도 있지롱. 어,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김피디 한 말씀 하세요.
역시 비에스알브이 퀄리티는 장난 아니네요.
최고다 최고. 대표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너무 뒷모습만 나오는데 대표님 엉덩이만.
아니, 아니, 쪽팔렸네.
<laughs>
이번에 전기나 이제 난방 테스트 했을 때 한 번에 문제 없이 다 트러블 없이 다 들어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런 부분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난방이라 하면 저 방금 전에 텔레비전 나왔던 저 밑에 저 부분 있잖아요. 요 라인. 이게 바로 라지에이터입니다. 어, 여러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직 완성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직 멀었다는 거, 기대해도 좋다는 거. 여러분 이거 좀 보십시오. 우리 박 부장님 열심히 작업 중이신데 제가 비에스알브이를 선택했던 이유 중에 또 하나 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친환경 풀을 사용한다는 거죠. 여기 저희 지금 침실로 변할 건데 건강 생각해서 만드는 비에스알브이입니다.
엘지 고급 자재를 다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이것도 이런 것도 믿고 선택할 수 있었던 비에스알브이다. <laughs> 박 부장님 여기 한번 봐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쑥스러워. <laughs> 하여튼 감사해요.
부끄럽습니다. 네.
제가 이따가 이제 물받이 마취돼요. 우리 여기 보면 노란 테이프 붙여놨죠?
네.
네.
이게 물받이에요.
아, 네.
여기 물 튀지 말라고 하는 게 물받이잖아요.
예, 예. 예.
여기 물받이고 여기는 이제 백미러로 보는 거예요.
네네네네. 지금 브레이크랑 클러치 둘 다 밟고
클러치 밟고, 네, 뒷차 브레이크 풀고, 자, 클러치 꽉 밟고, 자, 일 단 넣으세요.
그리고
벌려서. 오케이.
어.
자, 시동 끄고.
와, 대박이야. 어, 다리 떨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 오, 와, 장난 아니야, 여러분. 다리 힘이 하나도 없어.
연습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세요.
자, 화이팅!
출발하세요.
아, 땀 흘린 것 봐!
어, 잘했네, 잘했네.
여러분, 제가 합격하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잘해, 잘해.
아!
잘했어요.
자, 이제 시베리아로 가자!
가자.
저는 붙었고요. 김 피디가 과연 성공할 것인가? 내가 붙었는데 김 피디도 붙겠지 뭐. 맨날 연습할 때 백 점 나왔거든요. 화이팅! 아자! 화이팅! 가자! 시베리아 가자! 아자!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세요.
어?
이십팔.
웬일이야?
한 단 들어가서 시험이 꺼졌지. 계속.
어머, 김 피디 불합격입니다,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불합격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어머, 어떡해. 못 쏘자. 어떡해. 김 피디 이 학원 완전 에이스 학생이었거든요. 연습하고 한 바퀴 돌 때마다 무조건 백 점 만점 나왔던 학생인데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실격을 당해, 선생님.
아니야, 실격 아니야. 잘못 봤어. 다른 사람이 실격이야.
아, 진짜?
지금 잘하고 있어.
아, 깜짝이야. 아, 실격 아니래. 아, 깜짝이야. 실격 아니래. 우리 신랑이 실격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차가 실격을 한 거래. 김 피디 그래서 지금 돌고 있는 거래. 와, 다행이다. 대박이야. 이게 팔십 점으로 딱 합격을 했어, 턱걸이로. 자기야, 여기 전부 다 매달려갖고 선생님들하고 자기 지금 아, 시간 안 남았는데 왜 저렇게 천천히 하냐, 왜 저러냐고, 왜 저러냐고 막 우리 이러면서 봤어. 아니, 평상시에 그렇게 연습 잘하면 뭐해.
어.
결과가 좋아야지.
내 실전이, 약- 실전이 약한가 봐.
흥, 흥, 흥.
어.
두 분 다 합격하신 거 다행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합격하시고 가니까.
감사합니다. 야, 눈물겹다, 눈물겨워. 짜잔, 날씨 좋고 우리 일종 대형 면허 생겼습니다, 여러분. 와! <laughs> 축하해주세요.
와, 진짜 대표님 오늘 장인입니다, 장인.
맨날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흥! 아, 다시 해야 돼, 여기. 더 당겨야 돼. 하나, 둘, 셋. 그쪽 딱 각 맞춰봐봐. <laughs> 저기, 저기 찍어줘.
비에스알비 직원분들은 몸을 사리지 않아.
야.
어?
와, 진짜.
대관령 흑감자.
어? 매트리스 밑으로 들어가 주셨고요. 이제 나오셔도 돼요, 부장님.
반대 반대.
원래 매트리스는 비에스알브이에서 되게 좋은 매트리스가 들어가긴 하는데 저희는 잠깐의 캠핑이 아니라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장기적으로 정말 여기서 매일매일을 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토퍼를 하나 더 넣는 거예요.
부장님, 이거는 여기가 좁아서
아, 정말 힘드네요.
이거를 위로 접어가지고 위에서.
근데 지금 우리 보일러 떼고 창문 다 닫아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에어컨 에어컨 왜 꺼졌냐?
어? 보일러 테스트 한다고? 아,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띵띵띵디딩. 저기 에어컨이 숨어있지롱. 어, 됐어 이제? 이거 좀, 이거, 이거, 이거 격차, 격차. 위에 거 밀어야 돼. 위에 거만. 하나, 둘, 셋. 어? <laughs> 미안. 미안.
일단 부장님 이제 나오세요. 네, 나갈게요. 부장님 나오고.
어떻게, 감사합니다. 이거 높이 맞추자. 이거 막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 이거를 밀면서 밑에 걸 당길게 조금만. 하나, 둘, 셋. 저희가 미국에서 캠핑카를 타고 여행을 했었잖아요. 그때 꽂힌 캠핑카 여행, 우리 시베리아를 한번 달려볼까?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한국에 돌아와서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면서 부산 찍고 수원 찍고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캠핑카를 만났는데 제가 선택한 캠핑카는 바로 이겁니다. 비에스알브이.
무이. 제가 이 비에스알브이를 선택했던 이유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대표님 손을 거쳐야 된다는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저희가 겨울에 미국에서 여행을 했잖아요. 히터 때문에 눈이 빠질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건조해서. 근데 비에스알브이는 라지에이터다. 침대, 바닥 전부 다 보일러 빵빵하고요. 온수 틀면 바로 뜨거운 물이 콸콸콸 나온다는 거죠. 물론 캠핑카는 물을 아껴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멋진 캠핑카를 만들어내게 됐는데 대표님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비에스알브이 정현준입니다. 쑥스럽습니다.
비에스알브이는 양산형이에요. 만들어져 있는 캠핑카가 나가는 그런 업체인데 이 년 넘게 시베리아 횡단을 거쳐서 유럽까지 돌고 돌아오는 특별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새롭게 신경 써서 만들어주신 부분이 있어요. 어떤 게 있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년이라는 시간에 이제 집처럼 사용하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이제 첫 번째예요.
네.
그러니까 모든 지금 비에스알브이 나가는 모든 시스템은 동일한데 그 제가 이제 추구하는 개방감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러니까 수납 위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부장도 이제 더 앞쪽으로 나오고 침상도 높아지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 위주가 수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촬영을 좀 많이 하신다길래 국내에 돌아다닐 때는 이제 태양광이 이제 위주인데 주행을 많이 하시니까 이제 주행 충전으로 충분히 커버가 된, 된다고 생각해서 태양광 한 장을 줄이고 드론을 이제 날릴 수 있는 이제 지붕에다가 이제 데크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혹시 이제 모를 펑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타이어 하나를 더 할 수 있는 뒤에 타이어 거치대로 이제 바꾼 거죠. 그, 그 정도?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 제가 정말 여러분 검색쟁이잖아요. 정말 많은 걸 검색했는데 이 비에스알브이가 유독 에이에스가 별로 없어요. 우리가 시베리아 횡단을 시작하자마자 영하권, 영하 막 이십 도, 삼십 도의 추운 겨울을 달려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비에스알브이입니다. 보일러에 대한 자랑도 조금 할까요? 살짝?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카운티급에서 하는 게 보통 오 킬로그램 열량급을 쓰는데 저는 좀 과하게 이제 구 킬로그램를 써요. 근데 이제 고장이라는 이 부분도 제가 지금 한 십 년 넘게 이 히터 동일 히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좀 업그레이드 되고 업그레이드 되고, 그러니까 이제 고장의 빈도수라든가 이런 거를 계산해서 지금 요즘 나가는 차들 이제 백 호대 넘어가는 차들에는 뭐 흡기 개선이라든가 고장, 그러니까 빈도수를 최대한 줄인 거죠. 그러니까 기계라는 게 모든 게 그래요. 백 퍼센트 고장은 뭐 안 날 수는 없지만 나게 돼도 조치가 가능하고 내구성을 좀 높게끔 히터를 지금 해놨고, 또 하나 이제 히터의 강점은 뭐냐면 요게 이제 온풍 자체가 아닌 부동액 자체를 전체적으로 난방을 하기 때문에 일단 건조함이 없고, 또 두 번째는 에이에스 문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히터를 제가 그 인증받고 제가 수입을 하고 모든 분해 수리 다 가능하게끔 준비를 다 해놓은 거죠. 뭐 그 정도? <laughs>
우리 비에스알브이가 고장이 정말 없다라는 이유로 제 마음을 완전히 쏙 빼앗아갔는데, 여러분 저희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세계를 여행하고 열심히 달리다가 다시 한국에 돌아왔었을 때 과연 우리의 캠핑카가 어떤 상태로 <laughs> 돌아오게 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아시죠? 여러분 광고 아닙니다. 내 돈 내산이에요. 야, 우리 대표님은 나 진짜 돈 많이 들였다. 제가 골라서 선택해서 내가 내 돈을 써서 만든 저희 캠핑카, 여러분 아시죠? 저의 첫 자가이자 저의 아주 제가 여지껏 샀던 차 중에서 가장 <laughs> 비싼 차예요. 정말 저도 애정이 듬뿍 들어간 차고, 저희가 여행을 다녀와가지고 이 차가 얼마나 그대로 버티고 있었는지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할 거예요.
네.
그리고 카메라가 돌아서가 아니라 저희 유럽에서 유럽 달리다 고장나면 와주신다면서요.
아, 뭐 가능합니다. 저도 놀러 갈 겸.
<laughs>
네.
약속해줘. <laughs> 네, 그자.
가능합니다. 네. 근데 정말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저도 되게 우려가 많이 됐기 때문에 분들 챙겨드리고 자가조치법 같은 걸 해드렸는데, 만에 하나 정말 안 될 경우는 저도 한번 그러니까 여행 삼아 간다는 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정말 이 년 동안 무탈하게 잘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영이가 선택한 내돈내산 국내 최강 캠핑카 업체 비에스알브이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도 있거든요. 여러분 캠핑카 관심 있으면 꼭 들어가서 한번 봐주세요. 아, 우리 차 처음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김피디 운전 아주 헤매고 있습니다. 어리버리하네요. <laughs> 잘할 수 있겠지, 적응하면? 우리 캠핑카 첫 주유를 왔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밥 주는 건데 맛있게 먹게 해줘야지.
주유를 시작합니다.